무슨 말 같지도 않은 소리요. 국세가 그게 얼마나 귀한 건데 바다에 둥둥 떠다녔냐고. 응? 떠댕기네. 어, 어, 그래 떠댕긴다고 쳐. 응? 아 그것만 찾으면 완전 팔 잡히는 건데 그 한두 놈이 덤벼들겠어요? 난 해적을 멸하라는 어명을 따릅니다. 쉽게 잡아들일 수 있겠나일까. 대마도 앞바다에서 해적 오천 명과 싸운 사람이야 내가. 난그 이름만 들어도 울돈에게 더 경기를 일으킨다는 중학생이 전화했어. 나 누구랑 얘기하니? 명나라 황제가 하사한 국세를 걸그 고래가 삼켜버렸다니 이런 고래? 고래. 고래 배 속에 국세? 고래가 국세를 먹다니 땅 당최 말이 되는 말이라의 말이지. 귀하진만한는 생선 보셨어요? 예? 이게 바로 고래 눈까지 바다는 말입니다. 물줄기 가 강력. 너무나게 넓으니까 으요 소영하고는 확연히 틀려 음다음다 음, 이것만 기억하면 되는겨 어? 등신마냥 다음 하면 뒤지는겨